이 영상은 에너지 소재, 디바이스의 과학적 사실 및 과학기술 동향 조사 연구 결과에 대한 이해를 돕기 위해 제작되었습니다. 최근 친환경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며 태양전지 연구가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태양전지는 광전 효과를 통해 빛 에너지를 전기 에너지로 전환하는 장치입니다. 구조는 전기적 성질이 다른 N형의 반도체와 P형의 반도체를 접합시킨 구조로 태양빛을 받게 되면 플러스 전하를 갖는 정공과 마이너스 전하를 갖는 전자가 발생하고 회로를 따라 이동하면서 전기가 흐릅니다. 태양전지는 1839년 광기전력 효과 발견으로 시작해 1870년 셀레늄에서의 광기전력 효과 발견, 1905년 광전 효과 발견, 1953년 실리콘 소재 태양전지 제작, 1950년대 후반 우주항공기술용 태양전지 개발, 1980년대 태양광 발전 시스템 도입, 현재는 항공, 기상, 통신, 건축, 전자제품, 자동차 등 그 분야가 확대되어 고성능 저비용화 연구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태양전지는 상용화된 순서에 따라 1세대, 2세대, 3세대 태양전지로 구분되는데, 실리콘을 주 원료로 최초의 상용화가 이루어진 결정질 실리콘 태양전지, 유리나 flexible 기판 위에 빛을 흡수하는 반도체 소재를 얇게 증착시킨 박막형 태양전지, 태양전지 원천기술 및 상용화 요소기술 개발을 위한 나노, 양자점, 유무기 하이브리드 태양전지 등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유기계 태양전지, 연료 감음형 태양전지, 페로브스카이트 태양전지 등이 있으며 차세대 태양전지 후보로 연구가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에너지 소재와 디바이스의 과학기술 동향 연구에 대해 더 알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국립대구과학관에서 제작된 영상들을 통해 더 많은 소식을 접하실 수 있습니다.